살면서 싸우지 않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러기가 참 어렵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싸우더라도 잘 싸워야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잘 싸울 수 있을까요? 먼저 바로 싸우지 말고 잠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. 이것이 정말 싸울 만한 일인지, 상대방이 잘못한 일인지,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지 생각하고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 싸움의 목적을 기억하는 일입니다. 싸움의 목적은 상대방에게 더 많은 상처를 주는 일도 아니고 상대방을 괴롭히는 일도 아닙니다. 싸움의 목적은 관계를 회복하고 화해하는 일입니다. 잘못된 관계를 바로잡는 일이, 화해하는 일이 싸움의 목적이라고 우리가 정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덜 상처를 주고받으며 싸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싸우더라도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. 말을 심하게 하지 말고 약점을 잡지 말고 상처 주는 일을 우리가 쉽게 하지 않을 때, 서로 선을 넘지 않고 예의를 갖출 때 우리는 잘 싸우고 잘 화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싸움의 화해가 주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